강남구의회가 새해 첫 임시회를 열었습니다. 공석이 된 행정재경위원장 선출을 위한 원포인트 임시회였는데 선거에서 복진경 의원이 새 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. 엄종규 기자입니다.
평년에 비해 한 달 가까이 먼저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. 김민경 의원이 사직하면서 공석이 된 상임위원장 선출을 위한 자리, 총 3명의 후보가 나선 가운데 투표가 진행됐습니다. 개표 결과 복진경 의원이 21표 중 18표를 얻어 새 행정재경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.
복진경 의원님께서 제9대 전반기 강남구의회 행정재경위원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강남구 자선거구 출신 복진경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지난 8대와 현 9대 재선 의원입니다. 복 위원장은 당선 인사를 통해 얼마 남지 않은 임기지만 상임위의 내실 있는 활동과 집행부와의 건설적 관계 정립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
의회라는 게 찬반을 가지고 항상 토론의 장은 열어놓지만 결국은 합의를 찾아내는 것이 위원장의 역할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행정은 돈을 잘 쓰고 효율적으로 주민들을 위해서 쓰는 것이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돌아가는 것을 반투덕에 잡아주는 게 의회고 그것이 감시와 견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한편 의원 사직으로 공석이 된 강남구 라선거구 구의원 보궐선거는 오는 4.10 총선과 함께 치러집니다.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.